우리 찬송가 430장입니다. 430장. 주와 같이 길 가는 것 즐거운 일 아닌가. 우리 주님 걸어가신 발자취를 밟겠네. 430장 찬송입니다. 주와 같이 길 가는 것 즐거운 일 아닌가. 우리 주님 걸어가신 발자취를 밟겠네. 한 걸음 한 걸음 주 예수와 함께 날마다 날마다 우리 걸어가리. 어린아이 같은 우리 미련하고 약하나 주의 손에 이끌리어 생명길로 가겠네. 한 걸음 한 걸음 주 예수와 함께 날마다 날마다 우리 걸어가리. 꽃이 피는 들판이나 험한 골짜기라도 주가 인도하는 대로 주와 같이 가겠네. 한 걸음 한 걸음 주 예수와 함께 날마다 날마다 우리 걸어가리. 옛 선지자 에녹같이 우리들도 천국에 들려 올라갈 때까지 주와 같이 걷겠네. 한 걸음 한 걸음 주 예수와 함께 날마다 날마다 우리 걸어가리. 하나님 아버지, 저희들에게 새날을 허락하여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사랑하는 주의 자녀들이 이른 아침에 하나님 앞에 간구하오니 주 성령께서 함께하여 주시고 그 간구에 귀를 기울여 주시며 하나님의 형편에 따라서 우리에게 크신 응답으로 함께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우리는 때로는 우리가 원하는 것을 하나님 앞에 간구하는데 우리를 잘 아시는 하나님은 우리가 원하는 것보다 우리에게 꼭 필요한 것을 주시는 분인 것을 결코 잊어버리지 않게 하시고, 내가 하나님 앞에 간구하며 내 원하는 것들이 때로는 내 필요로 바뀌어 갈 때 그것을 잘 수용할 줄 아는 하나님을 신뢰하는 마음을 먼저 저희들에게 허락하여 주옵소서. 기도하면서 내 고집은 내려놓게 하시고 하나님의 뜻에 나를 맞추어 갈 수 있는 믿음의 자리가 되어줄 수 있게 인도하여 주옵소서. 기도하는 중에 내 의지를 견고하게 만드는 자리가 아니라 하나님의 뜻에 순순하게 순종하며 나아갈 수 있는 용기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내가 기도하는 중에 나를 더 주장하고 애쓰려고 하는 그 기도 마음의 자리가 조금씩 조금씩 물러가며 하나님을 더 올곧게 따르는 길이 되어줄 수 있도록 배워가는 시간이 되게 이끌어 주시옵소서. 주의 성령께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사랑하는 믿음의 가정을 기억하여 주시사 가정 모두에게 평안으로 함께하여 주시며, 때로는 아버지 하나님 함께해야 할 가족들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직장 생활로 인하여 또 여러 가지 형편들 속에 멀리 있는 우리의 가족들을 일일이 간섭하시고 도우셔서 오고 가는 소식들이 기쁘고 감사한 소식들로 가득하도록 우리 하나님 도우시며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은 히브리서 1장 4절부터 14절까지 말씀입니다. 1장 4절부터 14절까지 말씀을 우리 함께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그가 천사보다 훨씬 뛰어남은 그들보다 더욱 아름다운 이름을 기업으로 얻으심이니 하나님께서 어느 때에 천사 중 누구에게 너는 내 아들이라 오늘 내가 너를 낳았다 하셨으며 또다시 나는 그에게 아버지가 되고 그는 내게 아들이 되리라 하셨느니라. 또 그가 맏아들을 이끌어 세상에 다시 들어오게 하실 때에 하나님의 모든 천사들은 그에게 경배할지어다 말씀하시며 또 천사들에 관하여는 그는 그의 천사들을 바람으로 그의 사역자들은 불꽃으로 삼으시느니라 하셨으되 아들에 관하여는 하나님이요 주의 보좌는 영영하며 주의 나라의 규는 공평한 규이니이다. 주께서 그를 의를 사랑하시고 불법을 미워하셨으니 그러므로 하나님 곧 주의 하나님이 즐거움의 기름을 꽤 부어 주를 동료들보다 뛰어나게 하셨도다 하였고 또 주여 태초에 주께서 땅에 기초를 두셨으며 하늘도 주의 손으로 지으신 바라. 그것들은 멸망할 것이나 오직 주는 영존할 것이요 그것들은 다 옷과 같이 낡아지리니 의복처럼 갈아입을 것이요 그것들은 옷과 같이 변할 것이나 주는 여전하여 연대가 다함이 없으리라 하였으나 어느 때의 천사 중 누구에게 내가 네 원수로 네 발등상이 되게 하기까지 너는 내 우편에 앉아 있으라 하셨느냐. 모든 천사들은 섬기는 영으로 구원받을 상속자들을 위하여 섬기라고 보내심이 아니냐. 아멘. 예수님으로 시작했던 그 1장이 갑자기 천사 얘기가 나오죠. 그가 천사보다 이렇게 해놓고선, 여러분 성경을 읽다가 보시니까 이게 지금 여러분들 가지고 계시는 성경이 아마 가로로 되게 되어 있을 것입니다. 그렇게 보면 쭉 가다가 살짝 들어간 부분이 있죠. 5절 말씀을 보시면 하나님께서 어느 때의 천사 중 누구에게 해놓고선 안으로 쏙 들어갔죠. 그래서 너는 하고 이건 성경 구절을 얘기하는 것입니다. 구약의 성경 구절을 이 히브리서를 쓴 사람이 이걸 끌어온 겁니다. 그 다음에 또 보시면 6절에도 보면 또 그가 맏아들을 이끌어 세상에 다시 들어오게 하실 때에 하고 또 쏙 들어갔어요. 하나님의 모든 천사들은 그에게 경배할지어다. 거기 앞에 디귿이 이렇게 있죠. 이것은 이제 어디서 가지고 왔다 그런 표시예요. 이게. 그러니까 지금 이 히브리서 기자는 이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천사 얘기가 갑자기 나왔고, 근데 그 천사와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을 이렇게 비교하는 것인데, 근데 그 천사보다 예수님이 더 우월하신 분이다라는 것을 얘기해 주려고 자기 주장을 하는 것이 아니라 성경에 이러한 이야기들이 있지 않느냐. 그런데 어떻게 천사가 예수님보다 우월할 수 있느냐? 아니다. 예수님이 천사들보다 우월하다. 그 얘기를 지금 하려고 여러 성경 구절을 이제 구약에 있는 말씀들을 끄집어 온 것입니다. 그러면 여기서 우리가 생각을 하나 해야 되겠죠. 왜 갑자기 천사 얘기를 하는 건가?
3절까지는 뭐 얘기했어요? 예수님 얘기하다 갑자기 천사 얘기를 하는 거죠. 우리는 이제 궁금합니다. 왜 갑자기 천사 얘기를 했을까? 그런데 특별한 설명이 없이 갑자기 천사 얘기를 했다는 얘기는 그 사람, 우리는 이제 독자로 따지면 한참 있다가 독자가 됐잖아요. 근데 이 서신서를 쓰게 된 첫 번째 독자들은 금방 알아듣는 거죠. 이 천사가 무슨 얘기하는 것인지를 알아듣는 거죠. 그러니까 뭐가 없어요? 설명이 없는 거죠. 이런 경우죠. 여러분, 두 사람이 앉아 있습니다. 두 사람이 앉아 있는데 한 사람이 그 옆에 있는 사람한테 얘기했어요. 그것 좀 가지고 와. 그것 좀 가지고 와. 뭘 가지고 오라는 걸까요? 우리는 들었어요. 그것 좀 가지고 와. 그럼 뭘 가지고 오라는지 모르잖아요. 그런데 이 두 사람은 서로 아는 거죠. 그 상황 안에서는 그것 좀 가지고 와. 그러면 뭘 가지고 오라고 하는지 상대방은 알지만 제3자인 한참 있다가 그걸 글로 읽거나 소설 안에 문장으로 읽거나 한 사람은 전혀 그것을 뭘 가지고 오는지를 모르죠. 그러면 이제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설명을 해줘야죠. 무엇 무엇을 가지고 오라고 했다. 이렇게 설명을 해줘야 되는 건데 여기는 우리 설명이 없어요. 왜 천사가 갑자기 등장했는지. 그 이야기는 우리는 잘 모르지만 그 사람들은 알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이제 이거를 이제 우리가 설명을 해보려면 지금 이제 이 히브리서 공동체에 있는 사람들은 예수 믿는 게 권태스러워졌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죠. 예수를 믿는 지 1년 지나고 2년 지나고 10년 지나고 오랜 시간 동안 예수를 믿고 있는데 크게 변화가 없는 거죠. 그래서 개중에 어떤 사람들은 어디로 돌아가기 시작했느냐 하면 원래 자기들이 유대교를 믿었었는데 유대교회 여러 가지 특별한 사상의 체계들이 있을 것 아니겠어요? 그것이 더 지금보다 낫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서 거기로 가는 거죠. 근데 이 천사가 갑자기 등장했다라는 얘기는 골로새서에 있는 말씀에도 천사 숭배에 대한 이야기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유대인들이 세상으로 다 퍼져서 살고 있는데 그 유대교가 가지고 있는 사고 철학 또는 유대교 철학 가운데 한 가지가 있는 까발라라는 그런 사상이 있어요. 까발라. 근데 까발라라는 거는 뭐냐면 이게 전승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는데요. 전승. 그런데 이건 뭘 얘기했냐면 유대교가 가지고 있는 신비사상을 얘기하는 거예요. 신비사상. 근데 그 신비사상은 하나님이 계시고 인간이 있는 그 사이에 다양한 어떤 계층이 있는데 그 중에 영적인 존재가 누구냐면 천사다. 그래서 그 천사가 우리에게 와야만이 우리가 누구를 만날 수 있다고 생각하냐? 하나님을 만날 수 있다라고 생각하네요. 그런데 그거는 어떤 경전을 통해서가 아니라 신비로운 체험을 해야 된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는 거죠.
우리는 이제 잘 모르니까 그냥 유대교 그러면 예수님을 맨날 핍박했던 그런 존재로만 생각하는데 유대 철학도 아주 심오합니다. 헬라 철학에 있는 것처럼 유대 철학이 있어요. 그러니까 서양의 큰 철학의 흐름은 두 가지가 있는데 하나는 유대 철학과 또 하나는 헬라 철학이 있는데 이 신비주의 사상을 신봉하는 사람들이 있는 거죠. 그러니까 교회는 여러분 신앙은요 신비로움이 있습니다. 그러나 신비주의가 전부는 아닌 거거든요. 그런데 우리가 유대교를 잘 모르거든요. 특히 우리 이렇게 서양에 있던 그 기독교가 우리나라로 들어오면서 더 그 유대교에 대한 이해가 거의 없죠. 그러다 보니까 유대교 그러면 예수님을 핍박했다, 그 정도만 생각을 하고 있는데 그건 맞는 말이지만 나름 그 유대 사상과 철학이 있는데 그 철학 중에 한 분파가 뭐냐면 까발라라는 신비주의가 있어요. 근데 그 신비주의의 한 내용 중에 하나가 뭐가 있느냐면 천사를 숭배하는 그런 영역이 있는 거죠. 그러니까 이게 <laughs> 신앙생활 한다라는 게 단순히 믿음을 이야기를 하려고 한다고 한다면 거기에 걸맞는 여러 가지 주변에 기독교가 여기까지 오게 된 과정에서의 사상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근데 그것에 대한 우리가 충분한 이해가 없다 보면 때로는 이 성경을 왜곡시킬 때도 있고 잘못 이해할 때가 없지 않아 있죠. 그러니까 이게 천사를 숭배하는 건 너무도 자연스럽거든요. 그래서 히브리서 공동체만 있는 것이 아니라 앞서 말씀드린 건 골로새서에도 2장 18절인가 보면 천사 숭배에 대한 그런 얘기를 비판하는 이야기가 있는 부분도 있습니다. 그러면 천사라는 존재는 기독교는 안 믿느냐? 그렇진 않아요. 그래도 성경에 보면 여러분 소돔과 고모라가 멸망할 것을 아브라함에게 알려준 존재가 누구냐면 천사거든요. 그 다음에 여러분 예수님이 탄생하시고 나서 그 호적 조사하러 갈 때 그 길을 바꾸게 만들으셨던 요셉에게 현몽하여 나타난 존재가 천사거든요. 그러니까 이 천사라는 존재는 어떤 존재냐면 이게 보통 그 말라크라고 해가지고 사자라고 해요. 하나님의 뜻을 전달해주는 존재. 이게 이제 천사예요. 하나님의 뜻을 전달해주는 존재. 그러니까 굉장히 중요한 거거든요. 그래서 시편에 있는 말씀에도 보면 여러분 시편 8편에 있는 말씀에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저를 천사보다 조금 못하게 하시고 저라는 게 인간이거든요. 인간을 천사보다 조금 못하게 하시고 영화로운 존귀와 관을 씌우셨다. 영화로 존귀로 관을 씌우셨다라는 시편 8편 5절에 있는 말씀도 있죠.
그런데 중요한 건 뭐냐면 예수님보다 그 천사가 더 우월한 존재인 것처럼 이 당시의 신앙인들 중에 몇몇은 그쪽으로 자꾸 가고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것에 대하여 일종의 히브리서 신앙 공동체가 하나님의 말씀, 그네들이 중요하게 생각하는 구약의 말씀을 통하여서 그네들이 가지고 있는 사고의 체계를 반박하는 이야기가 4절부터 14절까지에 있는 말씀이에요. 거기서 이제 먼저 5절 말씀에 보면 천사들에게 누가, 천사들 중에 어떤 누구에게 너는 내 아들이라 이렇게 말씀한 적이 있느냐. 너는 내 아들이라 이렇게 말씀한 건 우리 주 예수님밖에 없다. 아들이라고 얘기하는 분은 예수님밖에 없다. 그렇게 얘기를 하면서 8절에 보면 아들에 관하여는 이렇게 되어 있죠. 아들에 관하여는. 그리고 나서 이제 결론을 내리죠. 천사가 어떤 존재냐. 14절 말씀에 보면 모든 천사들은 무슨 영이에요? 섬기는 영으로 구원받을 상속자들을 위하여 섬기라고 보내심이 아니냐. 그렇죠. 그러니까 그 역할이 다르다라는 것을 얘기해 주는 거죠. 천사는 숭배의 대상이 아니라는 거예요. 천사는 어떤 거예요? 하나님의 뜻을, 그 하나님을 잘 다 알지 못하는 인간에게 하나님의 뜻을 전달해 주는 그런 존재라는 사실을 잘 설명해 주고 이끌어 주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안 믿으면은요, 아무것도 안 믿을 것 같잖아요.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을 안 믿으면요, 다른 걸 거기다가 갖다 집어넣습니다. 어떤 사람은 자기의 명예를 믿는 사람도 있고, 어떤 사람은 자기의 돈을 믿는 사람도 있고, 자식이 자기의 전부인 사람도 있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을 안 믿으면 거기가 빈자리가 되는 게 아니라 무언가가 거기에 사람은 채워지도록 되어 있거든요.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신앙의 자리가 희석이 돼가기 시작하니까 거기다 뭘 갖다 채워주는 거예요? 천사를 숭배하는 것으로 채워져 가는 거죠. 더 궁극적으로 보면 예수가 없는 우리의 자리 속에 누가 채워져 가기 시작하느냐 하면 사단이 채워져 가기 시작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끝까지 붙잡아야 될 분이 누구냐면 예수님이에요. 그래, 예수님으로 내 안에 가득 채워야 뭐가 되는 거예요? 내 안에 죄의 자리, 사단의 자리가 없어지게 되는 거죠. 예전에 한번 말씀드린 거죠. 여러분, 맑은 물, 비커에 맑은 물이 담겨져 있는데 거기에 빨간 잉크를 딱 뿌리면 어때요? 금방 빨간 물로 바뀌지 않습니까?
그러면 여러분 그 물을 맑게 하려면 어떻게 하면 되겠까? 빨간 잉크를 싹 뽑아내면 되나요? 안 되죠. 거기다가 뭘 갖다 더 집어넣어야 돼요? 맑은 물을 계속 갖다 집어넣어야 거기 빨간색이 점점점 옅어지고 없어지는 거죠. 그거예요. 우리 안에 이만한 저만한 죄성이 있을 때 그 죄를 끄집어내려고 애쓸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으로 또는 예수님에 대한 사랑으로 더 가득 채워야 뭐가 없어지기 시작하냐면 우리 안에 있는 죄성이 조금씩 조금씩 사라지는 거죠. 그걸 뭐라고 성경은 얘기, 신학적인 용어로 뭐라 그래요? 성화의 삶이라고 얘기하는 것이죠. 그것이 이제 굉장히 필요한 작업인 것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빠진 자리에 누가 들어간 거예요? 천사숭배가 들어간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 안에 굳이 이 유대교에서 예수님을 믿었던 이 히브리서 공동체에 있는 신앙인들은 예수님에 대한 권태로움을 갖기 시작하니까 거기에 천사숭배가 들어왔던 것처럼 오늘도 여러분 우리는요, 예수를 제대로 믿지 아니하면 거기에 다른 것들이 들어오도록 되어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잘해야 될 게 있습니다. 오늘도 여러분 이 아침에 하나님의 말씀과 예수로 시작하지 않습니까? 점심 때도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과 예수를 생각해 보시고, 저녁 때도 주무시기 전에 하나님의 말씀과 예수로 한번 생각을 해보십시오. 누구를 생각하느냐에 따라서 내 삶의 태도가 바뀌거든요. 그러니까 그 예수님을 잘 붙잡고 나아가는 그런 시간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잘못하면 굉장히 오해들이 많아요. 이게 얼마 전에 제가 이제 문자를 하나 지인으로부터 받았어요. 거기에 보니까 불교의 고승들이 돌아가셨을 때 나이를 쭉 적었고, 그 다음에 이제 개신교의 목사님들이 돌아가셨는데 그 나이를 쭉 적었어요. 근데 보니까 목사님들이 다 90이 넘은 분들이 이제 돌아가셨어요. 그러니까 예수를 믿어서 이렇게 됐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죠. 근데 이게 불교의 사상을 전혀 모르니까 그런 엉뚱한 문자를 만들어내는 거죠. 여러분, 불교는요, 오래 사는 게 하나도 안 중요해요. 왜요? 해탈이 중요하거든요. <laughs> 열반, 해탈 이런 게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보신공양도 하잖아요. 스스로 몸을 태워버리고도 하잖아요. 그 고해와 그 고난으로부터 얼른 벗어나는 게 이게 중요한 거거든요. 근데 거기다가 오래 살아서 그게 하나님의 복이고 아닌 것처럼 얘기하는 건 그럴듯한 논리인 듯하지만 굉장히 얕아요. 이게요. 또 하나 얕은 게 뭐냐면, 그것이 복이라고 생각한다면 33년 사시다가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신 예수님은 어떻게 설명하려고 그래요, 이건 또.
그렇잖아요. 그러니까 뭔가 다른 타종교하고 비교를 하려면 그 종교에 대한 존중감을 가지고 비교를 해야 되죠. 폄하하고 무시하는 것처럼 잘 모르면서도 그러다 보면 결국은 뭐가 드러나기 시작하냐면 내 신앙의 천박함이 드러날 때가 너무 많은 거죠. 이 유대교를 왜 이 사람들이 다시 천사숭배로 가려고 애를 썼느냐? 예수에 대한 집중, 예수님이 나에게 누구이신가에 대한 그 은혜, 그것에 더 천착하고 집착해야 되는데 그건 생각 안 하고 뭐만 생각하는 거예요? 너보다 내가 더 우월해. 그럼 도대체 뭐가 우월하다는 걸 알아야죠. 그러니까 이 히브리서를 쓰셨던 이분은 봐라, 니들이 그렇게 중요하게 여기는 구약 성경의 율법서에 하나님께서 천사보다 예수 그리스도를 더 존귀하고 우월하신 분으로 설명하고 있지 않느냐라는 것을 얘기해 주고 있죠. 여러분, 다른 종교를 우리가 잘 모르면 내 거라도 더 정확하고 그리고 누구도 반박할 수 없는 내 신앙의 은혜와 복을 우리가 늘 존귀하게 여기면서 주장해야 되는 것이죠. 근데 바로 이 히브리서는 그것으로부터 시작이 되는 것입니다. 오늘도 여러분, 우리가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 우리가 사랑하는 그 하나님을 온전히 붙잡고 더 견고하게 나가는 이 믿음의 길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